참을 수 없는 통증, 혹시 이 뇌회로 때문일까? 통증이 멈추지 않는 진짜 이유. 진통제도 주사도 효과가 없어요. 이런 고통의 칠십 퍼센트는 뇌의 통증 회로 과활성화 때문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 따르면 만성 통증 환자의 뇌는 일반인과 다른 신경 회로를 가지고 있습니다. 통증을 증폭시키는 삼 대 문제 회로. 일. 편도체 전전두엽 연결 고장. 정상 전전두엽이 편도체의 과잉 경보를 억제. 문제 발생 시 편도체가 무해한 자극도 위협으로 판단. 통증 신호를 이백 퍼센트 증폭해서 전달. 증상 작은 접촉에도 극심한 통증 호소. 이. 체감각 피질 과확장. 정상 통증 부위만 국소적으로 활성화. 문제 발생 시 통증 부위의 뇌 지도가 삼십 퍼센트 확대. 증상 통증이 온몸으로 퍼진다는 느낌. 삼. 기본 모드 네트워크 과활성. 정상 휴식 시 뇌활동 감소. 문제 발생 시 통증에 대한 되새김이 이십사 시간 지속. 증상 아픈 생각만 해도 통증이 시작됨. 뇌회로 재설계를 위한 사 단계 해결책. 스텝 일. 명상으로 전전두엽 강화. 방법 매일 이십 분 호흡 명상. 효과 팔 주 후 편도체 반응 삼십오 퍼센트 감소. 스텝 이. 운동으로 체감각 피질 재편성. 추천 수영 요가 등 저충격 운동. 효과 세 개월 후 통증 부위 뇌지도 정상화. 스텝 삼. 통증 일기로 반추회로 차단. 작성법. 시간 아침 구 시. 통증 강도 십분의 칠. 상황, 회의 전 스트레스. 감정, 불안 팔십 퍼센트. 효과 이 주일 후 통증 집착 오십 퍼센트 감소. 스텝 사. 표적 치료 필요시. 티디씨에스 전전두엽 자극 치료. 티엠에스 편도체 과활성 억제. 이럴 때는 즉시 전문가 도움을 받으세요. 통증이 삼 개월 이상 지속될 때, 수면 방해, 일상생활 불가능할 때, 통증 때문에 죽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. 희망적 연구 결과 십이 주 뇌훈련 프로그램으로 통증 회로를 육십팔 퍼센트까지 정상화 가능합니다. 오늘 시작할 수 있는 일. 일. 아침 오 분 deep breathing, 코로 사 초 들이쉬고 칠 초 내쉬기. 이. 점심 십 분 가벼운 스트레칭. 삼. 저녁 통증 일기 작성 후 명상. 기억하세요. 통증은 뇌의 오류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. 새로운 회로를 만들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. 통증 회로 진단 체크리스트. 통증이 생각만 해도 시작된다. 작은 접촉에도 극심한 반응. 통증 부위가 계속 넓어짐. 진통제 효과가 점점 떨어짐. 두 개 이상 체크 시 뇌회로 문제 가능성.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